네, 안녕하세요. 아이브 안유진입니다. 저도 크라임씬 리턴즈에 이어서 이번에 크라임씬 제로로 또 다시 한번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. 정말 대단한 추리 경력이신 선배님들과 함께 열심히 추리해봤으니까요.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우선은요, 저도 경력직이라고 할 수는 있지만 사실 선배님들에 비하면 제가 정말 한참 모자라거든요. 그렇지만 주저하지 않고 많은 분들이 저를 맑은 눈의 광인이라고 많이 불러주시는데 그 면모를 좀 주저하지 않고 많이 보여드려야겠다. 그 모습을 추리에도 많이 보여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열심히 몰입을 해서 촬영을 했던 것 같습니다.
네, 맑은 눈에 우리 추리신동 다운 모습 아마 많이 보여주셨을 것 같아요.
저는요, 안메리라는 캐릭터가 제일 기억에 남았는데요.
안메리.
네, 일단 이 크라임씬 시리즈에서 저렇게 강아지나 어떤 인형을 항상 들고 나오면 굉장히 이상한 캐릭터라는 <laughs> 그런 게 좀 있는데 그 캐릭터를 제가 할 수 있어서 뭔가 그 전부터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전날 촬영을 갔던 게 기억이 나요.
네.
또 그리고 평상시에는 제가 잘 쓰지 않는 단어나 협박, 집착 같은 새로운 면모들을 연기를 해볼 수 있어서 재미있었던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진짜 촬영장을 갈 때마다 되게 다음 시즌을 만약에 참여하게 된다면 아, 내가 이거는 꼭 해봐야겠다.
일단은요, 제가 지난 시즌을 모니터링하면서 생각을 했던 거는 제가 알레포라는 캐릭터를 했던 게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았어요. 그때 롤플레잉 할 때 당시에는 굉장히 부끄럽기도 하고, 아, 이 캐릭터 너무 어렵고 너무 창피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롤플레잉을 했던 것 같은데 나중에 나와보고 나니까 그런 제가 했던 애드립이라든지 그런 말들을 굉장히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시즌 할 때도 롤플레잉 할 때의 그 부끄러움과 그 약간의 어색함을 이겨내야겠다라는 게 이번 시즌의 저의 목표였던 것 같고 그걸 좀 잘 이뤄냈던 것 같고요. 만약에 제가 다음 시즌을 함께하게 된다면 조금 더 추리를 조금 더 뚝심 있게 잘 해보고 싶은 마음인 것 같아요. 항상 너무 많은 증거들과 증언들이 쏟아지다 보니까 저도 아, 나는 이 사람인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다가도 많이 흔들리고 그래서 좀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될 때가 좀 있었는데 다음에 하게 된다면 조금 더 뚝심을 가지고 추리를 해보고 싶습니다. 네, 크라임씬제로 정말 많은 팬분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실망시켜드리지 않도록 열심히 촬영했으니까요. 많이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